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새로 고침을 꿈꾸는 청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미래 김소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공삼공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가장 젊은 정당 우리미래 공동대표 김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영상 같이 보고 시작할게요. 네, 우리 미래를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유럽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청년들이 정당을 만들다니. 네, 맞습니다. 우리 미래는 올해 삼월에 그 만들어진 선관위에 등록까지 된 정당입니다. 그래서 팔 개월 된 파릇파릇한 정당이고요. 예, 청년들이 정당을 만들다 보니까 당대표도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이십, 삼십 대 네 명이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당대표가 되기 전에 사실 저는 이 년 전에 시청 광장에서 여기 계신 분들처럼 즐기던 참가자 중 한 명이었어요. 꿈이 정치도 아니었고요. 그러던 제가 무엇 때문에 정당을 만들고 정치를 하게 됐는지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여러분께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꿈이 뭔가요? 네, 꿈은 잠을 자야 꿀 수 있는 게 꿈이죠. <laughs> 네, 그런데 친구들하고 이렇게 꿈 얘기나 사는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나 회사 그만두고 여행 가고 싶은데, 아니면은 까-, 작은 카페 운영하고 싶은데, 공방 만들고 싶은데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하실 것 같아요. 이런 소소한 작은 꿈들이 다 어디 가고, 현실에 우리는 하루에 알바 두 탕, 세 탕 뛰면서 공부하는 시간보다 일하는 시간이 많고, 그리고 평일엔 스터디에 팀플에, 주말엔 토익학원, 스펙엔 스펙 쌓기, 그리고 졸업을 하면은 졸업과 함께 학자금 대출이 졸업 선물입니다. 마이너스 인생의 시작이죠.
바늘 구멍보다 힘들다는 취업문을 뚫고 가면 회사에서 노예처럼 부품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 출근길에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이러려고 초등학교 때부터 십육 년 동안 공부를 했나 자괴감이 들고 말이죠. 네, 우리는 용기가 없고 노력이 부족하고 모든 걸 포기한 엠포 세대라서 이런 걸까요? 그래서 현실 안주하고 꿈도 희망도 포기하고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꿈을 꾸기도 전에 높은 대학 등록금이, 비싼 월세가, 일을 해도 욕과 반비례하게 받는 월급이 우리를 꿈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정치가, 사회가 우리를 엠포 세대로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도 제 꿈 얘기를 잠깐 하면은 저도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돈을 모아서 세계 일주를 가야지 하고 착실하게 돈을 모으려고 그때 고이율에 혹해서 갯돈을 들었어요. 네, 근데 갯돈을 오 년 동안 부었는데 갯돈을 받는 달에 개주가 날른 거예요. 그래서 일 원 한 푼 못 받고 그 이제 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도 혹시 개를 하신다면 절대 하실 게 못 됩니다. 네, 그렇게 그 사직서를 썼던 걸 찢고 그렇게 삼 년을 더 다녀야 했습니다. 제가 도시계획을 전공했는데요. 그때 경제위기 때문에 그, 그 경제위기 때문에 회사들은 모두 구조조정하기 바빴고 건설 경기는 바닥을 쳤어요. 그래서 난 아, 이제 우리나라에서 건설 산업은 끝이다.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고 있을 때 우연찮게 통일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십 대 직업 중 하나가 도시계획가인데 그 이유가 바로 통일이라는 미래의 기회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대박, 바로 이거다. 저의 꿈을 찾은 거예요. 도로도 제대로 안 깔린 북한에 도시계획으로 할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가슴 벅찬 부푼 꿈을 안고 통일을 준비하고 있으면 내가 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독일 통일도 공부하고 했었는데 저는 큰 벽을 만났어요. 통일은 제 힘 밖에 있는 일이었어요. 정치가 정부가 해야 하는 일이더라고요. 하지만 어떤 정부도 통일을 준비하지 않고 있고 통일을 말하는 국회의원은 없더라고요. 가슴 벅찬 꿈을 만났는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에이, 그냥 내가 해볼까? 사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정치를 잘 알아서 출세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간절한 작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청년 실업률은 최고로 달리고 있고, 그리고 대학 등록금은 십 년째 바뀐 적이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 청년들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률 일 위, 모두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왜 이런가 봤더니 정치권에서는 청년의 목소리를 듣는 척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나이 오십오 세인 국회의원들은 본인들의 문제가 아닌 거죠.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우리가 바꿔야겠다. 우리가 우리 문제 바꾸자 해서 힘 있는 용기 있는 청년들과 함께 우리 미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오시니까 되게 좋지 않으신가요? 친구들과 연인들과 돗자리 깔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네. 또 좀 이따 조미선 씨도 보고요. 네. <laughs> 역시 인기가 많으십니다. 네. 그런데 우리 미래는 이런 정치를 할 겁니다. 옆 사람과 수다처럼 하는 정치요. 한강의 외딴섬 여의도에서 비싼 자동차에 양복 입고 무거운 책상 앞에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카페에서, 광장에서 일상적으로 하는 얘기, 이런 정치를 하겠습니다. 이런 정치는 혐오스럽지도 부담스럽지도 어렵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이니까요. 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내 문제를 얘기하고 너의 문제도 얘기하고, 아, 이게 우리의 문제구나. 우리 뭔가 잘못됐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저는 정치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청년들이 내 문제 해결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내 문제는 여기 계신 분들의 문제이고요. 이 문제는 곧 이 시대 청년들의 문제입니다. 이제 이 문제 우리가 직접 목소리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청년들의 새로운 정치와 도전을 저희도 함께 응원을 하겠습니다.